안녕하세요. 자, 이제 운동을 끝냈으니 마무리 스트레칭 해볼게요. 가슴 스트레칭 먼저 배를 대고 엎드려 누워볼게요. 다리 모아서 오른팔 니은자 구부리고 오른쪽 뺨을 바닥에 그대로 구부린 왼발을 뒤로 벌러더 넘길게요. 하체만 넘긴다고 생각하시고요. 넘긴 다리는 발바닥에 닿은다면 바닥에 내려주시고 아니면 뒤에 쿠션 같은 걸 두셔서 그 위에 발을 두셔도 좋아요. 오른쪽 겨드랑이와 가슴 앞근육이 스트레칭되는 자극을 느끼면서 편안하게 호흡 해볼게요. 자, 반대로 이번에 왼쪽 팔을 구부려서 팔꿈치는 어깨보다 살짝 위로 두고 오른다리 구부려 넘길게요. 목의 힘을 풀고 체중이 왼쪽 겨드랑이에 실린다고 느끼시면서 지그시 눌러주세요. 천천히 내쉬는 호흡에 조금 더 바닥에 가슴을 누른다고 생각하세요. 더 어깨가 말려있는 쪽으로 훨씬 자세가 불편하고 자극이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잘 안 되거나 통증이 심한 쪽을 한 번 더 또는 오래 풀어주세요. 자, 이번엔 다리를 매트로 넓게 벌리고 귀 옆 라인에 손도 매트만큼 벌려 쭉 손바닥 밀어 올라갈게요. 네, 복부 앞쪽이 충분히 늘어남을 느껴주고요. 허리가 많이 좋지 않으신 분은 생략하시거나 팔꿈치를 구부려 땅에 내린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엉덩이랑 복근의 힘은 계속 풀지 않게 해주셔서 허리로 꺾어들지 않게 주의. 다시 내려갈게요. 자, 이제 등을 대고 누워서 엉덩이도 늘려볼게요. 다리를 구부리고 오른쪽 발목, 왼쪽 무릎 위 그대로 왼다리 뒷벅지에 두 손 깍지를 껴 잡을게요. 오른쪽 엉덩이에 당김이 느껴지는지 체크하시면서 가능한 정도의 통증까지만 지그시 팔꿈치를 구부려 당겨볼게요. 이때 엉덩이가 딸려 올라가지 않는 범위까지 해주셔야 허리로 무리가 가거나 엉덩이 자극이 덜해지지 않아요.
자, 발 바꿔서 이제 오른 허벅지 뒤에 깍지 걸고 내쉴 때마다 지그시 당겨서 가지고 올게요. 항상 내쉬는 호흡에 몸의 긴장이 더 쉽게 풀리니까요. 그 호흡에 맞춰서 조금씩 조금씩 더 늘려나가 보세요. 자, 이제 왼다리는 구부려 놓고요. 쭉 핀 오른다리 뒤쪽을 잡아 네, 얼굴 쪽으로 지그시. 충분히 다리 뒤가 시원하시면 발끝까지 얼굴 쪽으로 더 꺾어서 당겨볼게요. 마찬가지 엉덩이가 딸려 올라가지 않게 더 엉덩이 바닥에 눌러주면서 허리는 긴장이 들어가지 않도록 해주세요. 가장 다리 뒤쪽이 시원함을 느끼는 범위까지만. 자, 발 바꿔서 쭉 핀 왼다리 뒤를 잡고 다시 괜찮으시면 발끝을 당겨볼게요. 입으로 후 하고 내쉴 때 조금씩 조금씩 다리를 좀 더 펼쳐 나가 보세요. 그대로 다리 풀어주실게요. 자, 이번엔 왼쪽 발등을 땅에 내리고 오른다리를 그 위에 올려서 누를게요. 무릎이 많이 당기시는 분들은 무릎 밑에다가 베개나 쿠션 등을 받쳐주시면 좋아요. 숨을 내쉴 때 부풀었던 갈비뼈와 배꼽을 바닥 향해 눌러주면 더 깊숙한 곳에 있는 근육들이 스트레칭돼요. 복부의 안쪽부터 골반의 앞쪽을 지나는 근육까지, 그리고 허벅지 앞쪽 다리를 풀어볼게요. 이번엔 오른발등 땅에 두고 그 위로 왼쪽 다리를 얹어줄게요. 너무 자극이 심하신 분들은 반대편 다리 올리지 말고 그냥 반대편 다리는 땅에다가 두셔도 좋아요. 길게 내쉬면서 지그시 눌러볼게요. 내쉬고 배꼽 더 납작하게 그대로 다리 풀어볼게요. 자, 이제 양팔을 좌우로 벌리고 오른다리 뻗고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을 감싸 다리를 오른쪽으로 가지고 올게요. 시선은 왼손등 바라보고 비틀기. 후 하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왼쪽 무릎을 조금씩 조금씩 눌러주고 이때 왼쪽 등과 팔이 붕 뜨지 않도록 함께 눌러주세요. 물이 잔뜩 젖은 스펀지를 물 한 방울 없이 짜낸다고 상상하면서 후 하고 뱉을 때 내쉬는 숨에 배를 더 훅 집어넣어서 그 힘으로 조금씩 더 비틀어내세요. 자, 다리 바꿔서 반대도. 엉덩이도 충분히 시원하게 늘어날 수 있도록 내뱉는 숨에 조금씩 조금씩 넘긴 다리도 눌러주고 쭉 핀 팔도 손으로 바닥 지그시 함께 눌러주세요. 서로 반대쪽으로 시원하게 등과 허리 주변을 풀어주세요. 다시 제자리 돌아올게요.